일단은 치료를 담당하는 버나는 아래로 내리고 싸워보자. 저는 대형을 지키고 보병들 앞으로 뭉쳐. 저놈들이 기병이 많으니까 분명히 궤도를 해올 거예요. 궤도를 안 하게? 알았어, 그럼. 보병대 따라와, 여기까지. 보병대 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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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 보병대 준비! 돌격! 머릿수로 밀어붙여봐 또. 어차피 창병들이 많아서 싸울만해. 창병이 기병 잘 잡아요. 테크가 낮아도 싸워볼 수 있어. 창병들이 기병을 잘 잡으니까 설령 테크가 낮다고 해도 싸워볼 수 있어요. 자, 적군들 오죠? 저는 이놈들을 잡아줍니다. 최대한 많이 잡아야 돼요, 저가. 저가 한 50마리 잡아야 돼. 아, 나 진짜 화살이 계속 맞네, 근데. 아, 잠만, 잠만. 말이 멈췄어. 한번 퇴각을 했다 싸우는 게 나려나? 한번 싸워보자, 기왕 싸우는 거. 좀 죽어도 돼. 그만큼 벌겠지. 죽은 만큼 벌겠지. 난 벌 거라고 믿어. 이게 안 벌면은 좀 그래, 솔직히. 자, 버나 죽으면 안 되는데. 버나가 쓰러졌네. 이러면 수술 사라지지 않나? 비켜봐. 한번 퇴각했다 싸우는 게 나려나? 기병들을 많이 잡았죠? 여자의 기병이 많지 않았었으니까. 싸워봐, 계속. 죽어도 돼. 다시 살아날 거야. 미안, 나 죽으면 살아나진 않는데. 아, 잠깐만, 나 죽었다. 퇴각해, 그래도. 어차피 우리 사기 없어. 자, 17, 31, 61. 대형 지켜, 대형. 뭉쳐. 자, 나 체력 왜 이래? 아, 이거 체력 좀 이상한데.
왜 도망가는 놈들이 있다? 도망가는 놈들이 있는데? 자, 지켜라. 돌격! 다구리 쳐, 다구리. 오른쪽 좀 뛰어 먹어보자, 나도. 아, 이거 활쟁이들이라서. 자, 괜찮아요. 기병 괜찮습니다. 우리 창병들이라서 기병 잘 잡아, 어차피. 잘 잡죠, 지금? 아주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적군 어디까지 왔어? 올라왔다, 다. 자, 적군 이제 가. 아군 이제 돌격해. 발사, 발사. 넌 내가 잡는다. 아우, 63대 때렸는데. 좋아, 잡았어. 됐고요. 자, 붙었습니다, 제대로. 여기서 이겨야죠. 야, 상대가 테크가 훨씬 높다. 창병이 극병한테 안 되나? <laughs> 당연한 소리지만. 야, 잠깐만, 나 죽으면 안 되는데. 잠깐만, 너무 아프다. 너무 아팠다. 아, 이거 안 되나? 안 되나 보네. 애들 테크가 낮아서 무린가 봅니다. 아, 좀 무린 것 같은데. 85, 60, 43. 내 체력이 없어서 안 돼. 얘도 이제 안 따라옵니다. 먹을 거. 먹을 거 괜찮네, 다행히. 징집을 좀 더 하고 일단은 아예 힘을 다시 키워야겠다. 약타하는 놈 누구지? 아직 애들 테크가 너무 낮았나 봅니다. 누구? 유이신규 선교자. 또 갔네, 여기? 약타하던 놈? 징집을 좀 더 하고요, 다시. 늦은 밤이니까 타타르까지 가봤자 안 될 거야. 위로 올라가 몽골까지 가자. 몽골 영주들이 여기서 놀고 있는데? 싸울 생각이 아직 없는 건가? 징집을 하고요.
2,000원 남았고요. 꿀피리 사고 이건 사줘야죠. 아까 내 체력만 충분했어도 끝까지 싸워보는 건데 제가 체력이 없어가지고 사실 내가 다 잡아줘야 되는 게 맞는데. 자다란도 대도시네요. 자, 애들 떠나는 건 어쩔 수가 없고요. 사이가 저러니. 한참 동안 달렸으니까 또 하루 쉬죠. 사이가 좀 많이 올리길 바라면서. 모르간 르페이 돈 없어요. 등용 못해요. 하루 쉬죠. 10익득. 그저 그렇고요. 그냥 순찰만 하고, 아니 왜 그 와중에 물로 들어가 이놈은. 땅으로 가도 될 거를. 자, 업이 날라갔고요. 자, 징집을 좀 더 해줍니다. 총 군대가 116. 뭐 없나? 뭐라도 잡았으면 좋겠는데. 염소라도 잡아볼까? 나보다 빠르네, 근데. 근데 나보다 빨라. 자, 계속 떠나고요. 쉴 필요도 없다. 쉬어봤자 의미 없는데. 일단은 업그레이드 주지 마요. 애들 사기가 똥이니까. 업그레이드 줘봤자 나가기만 하고. 자, 중국 땅에서 일단은 거의 다 몰려난 것 같습니다. 몽골은. 몽골이 열심히 안 싸우니까 아예 촉나라가 밀어버리네요. 이거 어째 내가 들어오는 나라마다 열심히 안 싸우는 것 같아, 자꾸. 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내가 들어오는 나라마다 열심히 안 싸우는 것 같은데. 좀 이상합니다.
개돌 해봐. 지금 애들 개돌하라니까 도망가는데? 자, 탈영병들을 잡아봅시다. 상대는 팽패수 상급. 팽패수입니다. 낮은 테크가 아니라 굉장히 높죠, 테크가. 뭐 딱히 상관없습니다. 마우스. 아, 잠만. 아까 마우스가 나와서 꺾었어야 되는데 못 꺾었어. 자, 캐시크 죽었고요. 이득이에요. 유지비 싸졌어요. 이득입니다. 절대로 손해 아니에요. 좀 렉이 좀 걸린다? 야, 역시 많이 죽네. 죽어도 돼. 저희 유지비는 점점 싸지고 있습니다. 확실히 팽패수들이다. 썰어버리네. 다 농민병들인가? 이렇게 썰리네. 됐어, 다 죽어. 알바 아니야. 다 죽든가 말든가. 살고 싶으면 죽이든가. 한번 쓸려봐야지 이놈들이 정신 차리지. 야, 너무 깔끔하게 쓸린다, 근데. 다 쓸렸어. 깨끗하게. 그래요. 34명 사망. 근데 이 4분의 1이 죽었어요. 이거 참. 사실 나 혼자 싸워도 상관이 없는 싸움이었는데 애들 좀 죽이려고요. 야, 이놈들 진짜 약하구나. 지금 싸우는 거 보니까. 절대 못 죽이네. 됐어, 다 도망가. 퇴각하라니까 퇴각 안 할래? 안 하고 하기 싫으면 하지 말든가. 그래, 너희들의 삶을 찾아서 도망가라. 네, 참 썰릴 줄은 알았지만 이 정도로 썰릴 줄은 몰랐네요. 뭐 어쨌든 어차피 다 쌓이싼 놈들이라서 상관없어요. 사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거 사실 반쯤 버렸어요. 안 돼, 이거는. 이미 너무 많이 말아먹어서 며칠을 말아먹었는데 지금 3일을 말아먹었는데 안 돼, 안 돼. 어디서부터가 꼬였을까요? 용병 생활을 더 했어야 되나? 더해서 시간을 때웠어야 돼, 그럼? 그건 좀 그렇잖아. 아니면 영주와 열심히 싸웠어야 돼?
자, 평배수도 저 혼자 잡아도 충분히 잡아요. 충분히 잡죠? 보세요. 충분히 잡아요. 애들 돌격시키면 괜히 돌격시킨 거예요. 애들 실력 좀 봤습니다. 내 실력을 이제 제대로 알았어요. 다시는 써먹지 않겠습니다. 아, 이거 자꾸 사거리가 좀 애매하게 닿는다? 근데 자꾸 막으니까. 방패를 뽀사버려. 아, 정말. 이거 이러다 출혈 때문에 죽겠다. 아, 이놈이 자꾸 막어. 수비를 해. 공격적으로 안 나오고. 아, 귀찮아. 정리 끝. 가져가면 쓸 데가 있으려나? 일단 가져가 보고요. 사이가 얘는 보통이네. 무기도 보통이야? 왜? 자, 전리품이 거지 같고요. 야, 평배수 몇 명을 잡았는데 전리품이 이러냐. 원균 안녕? 너 가져? 딱히 주례가 없다. 그냥 너 다 가져. 자, 엄청나게 죽었습니다. 얻은 것도 없고. 잠깐, 소시지를 왜 팔어? 왜 팔어? 딴쪽 테크를 키워볼까? 진짜. 이모탈 좀 키워볼까? 아니면 노다치 사무라이? 무장의병, 그림게르테. 이것저것 있고요. 포로 중격자는 없고요. 예전에 포로 있었던 데가 한성이었는데. 6,000원 있대.
그냥 혼자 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다. 그냥 어느 나라 가신 들어가지 말고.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째. 역시 혼자가 최고야. 자, 오나라가 강하를 되찾았고요. 제베가 총사령관직을 받았습니다. 총사령관 받은 애가 열심히 싸워줄까요? 82명. 총사령관을 받았는데 딱히 모이란 소리는 없고요. 그래요. 일단 징집이나 좀 더 하면서 돌아다니죠. 헝가리와 카르타고, 포르투갈 카르타고, 부정의 강도당이다. 같이 싸울까? 개돌. 뭐 있어? 싹 다 개돌해. 자, 이쪽이죠? 저 있군요. 자, 일단은 적군들이 이래저래 있고요. 다 약해가지고 개돌해도 몇 명 안 죽어요. 농민병 몇 명이야 죽을 수야 있지만 잘 안 죽습니다. 농민병이 얘네보다 세요. 좀 아프긴 하네, 그래도 투척무기가. 창 같은 거 던지면 조금 아프죠. 아무래도 기본적인 데미지는 좀 나오니까 던지는 힘이나 그런 게 약해도. 자, 52명인가 그랬는데 아까 42명만 나왔으니까 지원군이 나와야죠. 자, 끝났네요. 이것도 돈 얼마 안 줄 것 같다. 느낌이. 벌써부터 딱 하나도 안 주거나 아니면 한 100원 정도. 그 정도 줄 것 같아요. 안 그러길 바라지만. 그래, 그럴 줄 알았어. 몽골의 무칼리가 전투에서 패배했지만 탈출에 성공했대요. 100원 줬네요. 정말로.
자무카 33,000원짜리 등용 못해. 800원. 농부. 농부 미션. 부여마을. 부여. 강탈자 62명. 길림 주변의 중간 규모의 적부대? 중간 규모면 그렇게 많은 거 아닌데 애들 업글하고 싸워볼까? 아, 중간 규모 한 100명 정도 되려나? 100명 좀 넘으려나? 100명 안 되면 한번 싸워보고, 100명 넘으면은 뭐 물론 테크 높으면 못 싸우고요. 촉나라가 남만등갑병 키우죠? 야, 남만등갑병 무섭지. 아군의 북병도 있었어? 북병 다 죽지 않았나? 아직 북병이 남아있었구나. 길림 주변의 중간 규모의 적부대. 중간 규모라. 혼자 털기엔 조금 무리가 있으려나? 뭐 애들이 센 것도 아닌데 뭐. 이게 참 애들이 키워야 되는데 싸우면 다 죽고 레벨업 시키려고 해도 돈이 없고, 주급받는 걸로 생활하자니 주급도 한 3,000원 받는 게 다고. 결국엔 벌어야 되는데 돈은 버는 게 가장 좋은 게 영주 잡는 거라고 알고 있었는데 그게 자꾸 아닌 것 같아요. 돈 버는 제일 좋은 방법이. 돈이 안 벌려 영주를 잡아도. 자, 가보죠. 길림 주변의 중간 규모라니. 바로 여기죠, 길림이면은. 중간 규모? 타우치우도 주변의 중간 규모. 누구지? 또 이동을 했고 시야에 안 잡히네요. 일단 타타르까지 가서 하루 대기해보죠. 재배가 새로운 총사령관이 됐는데 2600원 흑자 업에서 나오던 이제 저도 날라갔죠? 그럼 이제 4,000원까지는 유지비가 감당이 되는 거죠? 잘라이즈? 잘라이즈가 어디야?
잘라아르. 여기다. 누가 갔어 방금. 도와주러 가자. 또 갔는데. 없어요. 그래요. 자, 애들 업그레이드 좀 시켜보죠. 2,400원. 이거 2,700원 되고, 검병은 아직 하지마. 연노병 하나니까 연노병 좀 늘리고. 4명 가만히 있어봐. 얘 또 어디로 튀었을까? 다시 돌아오죠? 제베가 저희 갔다가. 흥경 쪽으로 도망갔나? 방금 전에 털었네요. 아, 강령이네. 그럼 어차피 털어봤자 돈 많이 안 나올 것 같아요. 뭐 보아하니. 그래, 다 대형 지켜. 마상 좀 연습이나 합시다. 기병 잡는 연습 좀 해야겠어요. 근데 이게 양손검으로 기병을 잡을 수가 있나? 우리는 대형 유지해도 도망가는 놈들이 있다. 도망가는 건가 아니면 끝에 가서 쓰나? 끝에 가서 쓰네. 그래요. 끝에 가서 쓰는 거나 도망가는 거나 거기서 거기야. 저쪽이군요. 야, 강화 수군이 많다. 테크가 꽤 높네요. 강화 수군도 얼추 봐도 숫자가 좀 되고, 중장기병도 숫자가 꽤 되고. 숨어있어 여기. 아군 기병들이 달려오고 있는 거죠? 저거 다 기병이야 저게? 저게 다 기병은 아니지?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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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야, 너희들 저쪽이나 봐라. 애들 달려온다. 달려오지 않고 걸어오는 것 같은데? 속도가. 또 어째 달려오는 것 같진 않다. 안녕. 있죠? 맞죠? 보병들이네. 기병들은 뒤에 서 있나 보네. 자, 애들이 다 시야가 저쪽으로 끌렸죠? 기병은 막는데? 강화수군들 안녕. 뭐야, 120 때문에 한 방이야? 체력 생각외로 많지 않네? 120 때문에 한 방이면은? 확실히 남만등갑병하고 차이가 꽤 있구나. 체력이 얼마 없네. 자, 확실히 뭐 몽골 쪽이다 보니까 아군이 기병이 많죠. 야, 근데 몽골 쪽 아까 군대 보니까 지금 그 뭐냐, 송나라 털러 들어가면은 바로 밀어버릴 군대던데. 애들 막 제베 군대 330명, 수부타이 300명, 지금 같이 싸우는 애 한 250 막 이렇게 있죠, 애들 군대가. 징기스칸 한 적어도 800은 가지고 있을 테고. 야, 그럼 들어가면 그냥 밀어버리는 건데 안 들어가요.
이게 뭔가 있는 것 같아. 내가 들어간, 이제, 가신으로 들어간, 이제, 나라는 싸움을 열심히 안 한다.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뻐이짓을 한다. 그런 이제 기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홈브모드에. 분명히 있어. 지금 위나라 들어가니까 위나라 털렸죠. 지금 오나라 들어가니까 바로 털렸고요. 지금 몽골 들어가니까 털다가 안 털고 갑자기 털려요 또. 뭔가 있어 이거 분명히. 분명히 뭔가 있어 이거. 지금 3연속으로 나라가 털리고 있어. 내가 들어갔더니. 이게 제가 안 되는 나라에 들어간 게 아니라 잘 나가는 나라에 들어갔어요. 위나라 위초고 중에 최고였고요. 오나라는 촉나라는 위나라랑 싸우지도 않고 있었고, 오나라가 위나라 아예 밀어버리고 있을 때 들어갔죠. 들어가서도 밀었었고 잠시 동안. 이제 몽골이 이제 오나라 밀어버리고 있어서 들어갔더니 갑자기 뜬금없이 촉나라한테 털리고. 뭔가 있어 이게. 아무리 봐도 이상해. 지금 3연타로 이게 후루룩 들어오는데 이거 정신을 못 차리겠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그리고 나는 영주 잡으면 돈도 안 벌리고 4연타네. 영주 한 50마리 잡아봤자, 영주 군대 한 50마리 잡아봤자 벌리는 돈은 1,000원. 아니지. 한 800마리 잡았더니 400마리 잡았더니 1,000원 벌리고, 500마리 잡았더니 1원도 안 벌리고, 그리고 이제 200마리 잡았더니 갑자기 11,000원이 벌리고. 뭔데 도대체. 자, 얼마 안 남았죠 이제? 기병들 조금씩 남았네. 저쪽에도 기병 하나. 자, 정리했고요. 시끄러워, 넌 포로야. 자, 다시 돈 내고 가져가세요. 4,200원에 팝니다. 싸요, 싸. 내가 세일해서 3,000원에 줄게. 아, 나 진짜 지금 뭐 하자는 건지 진짜. 아, 나 진짜. 와, 오늘 진짜. 아, 진짜. 그래요. 정말로 여러 가지로 안 풀리네요. 아, 힘내서 해보렸더니만 이러고 있고. 아, 켜지는 데만 5분인데.
자, 화면 맞추고요. 왜 이거는 왜 안 맞냐, 이건 또.